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자분들이 기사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자분들은 상단에 로그인 부분을 클릭해서 가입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후에 상단에 보시면 사이트 관리, 로그아웃, 알파뉴스, 설정, 알림이 있습니다. 여기 알파뉴스라고 써 있는 요 위치에 요 자신의 이름을 클릭을 하시면 요기가 바로 기자 관리 모듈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지사항도 있고 뉴스 등록 안내, 즉 이제 기사에 관련돼서 기사 작성법이나 보도자료 작성법 등 다양한 정보들과 자료들이 있으니까 여기 부분에서 내용을 참고해서 기사를 작성해 주시면 더욱더 효과적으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뉴에 보시면은 뉴스 등록이 있습니다. 뉴스 등록을 누르면은 분류가 있죠. 예시로 하나 기사 부분을 등록할 것입니다. 대분류 부분에서는 만약에 오피니언이라고 하고 소분류가 있으면 넣으면 되는데 소분류가 없으면 넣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또 동시 카테고리, 즉 상단에 보시면은 오피니언은 여기 있죠. 그리고 보도자료에 같이 노출하고 싶다 그러면 요 두 번째 동시 노출에 보도자료 이렇게 넣는 것입니다. 세 번째도 넣을 수 있고요. 예약 시스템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목 부분은 미리 이제 그 샘플로 하나 좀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서브 제목, 이제 아래 제목인데 이거는 3개까지 가능한데 넣고 싶으면 넣고 안 넣어도 됩니다. 제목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검색에서도 제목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목 내용을 잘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다음 기자 이메일 부분 등록하시고요. 이제 에디터 부분입니다. 에디터에 제가 샘플로 한번 등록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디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미리 메모장이나 이런 부분에서 적어놓은 상태에서 갖고 오셔야 됩니다. 또는 여기에다가 직접 등록하셔도 됩니다. 단, 다른 사이트에서 긁어오거나 한글 문서나 워드 프로세서 문서 부분에서 긁어와서 여기다 놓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이는 글자 외에 그 안에는 프로그램 암호화된 것들이 같이 와서 놓여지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시 메모장이나 현재 여기 에디터에서 직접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메모장에서 미리 작성해 가지고 옮겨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여기서 엔터키 한번 누르고 그 다음 카피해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 다음 컨트롤 A를 해서 글자 폰트의 크기 18, 18이 그래도 제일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18로 해놓고 여기에 다시 클릭한 다음에 요 상단에 보면 이미지 버튼, 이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원하는 사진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맨 처음에 등록됐을 때는 좌측으로 정렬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좌측으로 정렬되어 있다고 하죠. 가운데로 정렬하고 싶으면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가운데로 정렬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정렬 하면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우스를 모서리에 갖다 대면 화살표 방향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내리시면은 글자 부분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갖고 옵니다. 여기에 맞춰 가지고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면 여기에 링크가 있습니다. 사진 링크 해가지고 URL 주소 부분 여기 나오면은 이거 입력해 주시고요. 항시 HTTP 여기부터 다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현재 페이지에서 나올 것이냐, 외부 링크 클릭했을 때 새 창으로 뜰 것이냐. 대부분 외부 링크는 새 창으로 이렇게 적용해서 여기 확인 저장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링크 표시가 이렇게 딱 됩니다. 여기 링크가 됐다고 이렇게 표시되죠. 여기 앞에 보면은 캡션 넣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 설명 넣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평균적으로는 보이기에는 이렇게 작은 이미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낫고, 큰 이미지인 경우는 그냥 중앙에 놓는 것이 요새 대세입니다. 이렇게 중앙에 놓으시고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링크를 걸고 싶다 그러면 신청 시 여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여기잖아요. 여기 마우스로 드래그 한 다음에 여기 상단에 보면 여기 링크 있어요. 이걸 클릭해서 아까처럼 링크 주소 HTTP 버드 다 입력해야 됩니다. 하고 외부 링크 확인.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면 새 창으로 뜨게 됩니다. 동영상을 한번 넣어 볼까요? 여기 보면 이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튜브를 갖고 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이 있으면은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기 공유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클릭해서 여기 URL 나와 있는 걸 복사해 가지고 내 사이트에 와서 여기 상단에 보면은 미디어 삽입이 있습니다. 클릭해서 URL을 입력해서 여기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영상이 자동으로 딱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쇼츠를 갖고 오고 싶다. 쇼츠 URL 부분에서 URL 부분에 여기 쇼츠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는 쇼츠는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원하는 위치 부분을 선택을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쇼츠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 쇼츠는 이런 것이 유튜브고요. 쇼츠는 여기 위에 보면 쇼츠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쇼츠를 누르면 이 쇼츠들이 나와요.
오늘의 목적지는 전북 임실군에 있는 국사봉 전망대다.
요거 부분을 링크를 연결, 여기 공유 있죠?
국사봉 전망대는 멋진 풍경이었다.
공유를 클릭. 그럼 URL이 나옵니다. 요거 복사 해가지고 복사해서 내 사이트로 가서 여기 부분에 이걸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넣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쇼츠라고 써 있어요. 그죠? 아까 전에 쇼츠를 이걸로 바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메모장에서 놓고 요거 카피해서 쇼츠 부분 지우고 넣어서 다시 영상 부분 되면은 아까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쇼츠라고 들어가 있었던 거를 이렇게 명칭을 바꾼 것입니다. 이렇게 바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등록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래서 등록 그러면 들어내리면 이 쇼츠가 페이지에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태그는 우리 제목 부분에 필요한 부분들을 최대한 태그로 등록하시는 걸 좋아요. 그래야지 노출이 더 잘 됩니다. 이렇게 작가, 뭐 대필 작가, 이렇게 여기에 보시면 여기 글 키워드 하고 콤마 띄어쓰기 하지 말고 다시 키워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 콤마로 구분되는 것입니다. 요 위에 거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위에 거 이거 콤마, 그냥 콤마만 썼어요. 이렇게 등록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일반 기사냐 아니면 또 기사형 광고, 이제 홍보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은 기사형 광고를 클릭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공유뉴스는 내 기사를 많은 신문사에 공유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거 필독사항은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여기에 위반되지 않는 사항만 올리셔야 합니다. 이거 동의하고 확인하고 눌러야지만이 여기 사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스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은 등록이 된, 접수가 된 겁니다. 접수가 됐다는 건 뭘 말하는 거냐면 내 기사가 현재 대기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신문사 운영하시는 편집장님이 기사의 내용을 보고 요 기사를 선택해서 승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승인 부분이 표시가 되고 전체에 노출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자분들이 기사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자분들은 상단에 로그인 부분을 클릭해서 가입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후에 상단에 보시면 사이트 관리, 로그아웃, 알파뉴스, 설정, 알림이 있습니다. 여기 알파뉴스라고 써 있는 요 위치에 요 자신의 이름을 클릭을 하시면 요기가 바로 기자 관리 모듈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지사항도 있고 뉴스 등록 안내, 즉 이제 기사에 관련돼서 기사 작성법이나 보도자료 작성법 등 다양한 정보들과 자료들이 있으니까 여기 부분에서 내용을 참고해서 기사를 작성해 주시면 더욱더 효과적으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뉴에 보시면은 뉴스 등록이 있습니다. 뉴스 등록을 누르면은 분류가 있죠. 예시로 하나 기사 부분을 등록할 것입니다. 대분류 부분에서는 만약에 오피니언이라고 하고 소분류가 있으면 넣으면 되는데 소분류가 없으면 넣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또 동시 카테고리, 즉 상단에 보시면은 오피니언은 여기 있죠. 그리고 보도자료에 같이 노출하고 싶다 그러면 요 두 번째 동시 노출에 보도자료 이렇게 넣는 것입니다. 세 번째도 넣을 수 있고요. 예약 시스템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목 부분은 미리 이제 그 샘플로 하나 좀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서브 제목, 이제 아래 제목인데 이거는 3개까지 가능한데 넣고 싶으면 넣고 안 넣어도 됩니다. 제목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검색에서도 제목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목 내용을 잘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다음 기자 이메일 부분 등록하시고요. 이제 에디터 부분입니다. 에디터에 제가 샘플로 한번 등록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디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미리 메모장이나 이런 부분에서 적어놓은 상태에서 갖고 오셔야 됩니다. 또는 여기에다가 직접 등록하셔도 됩니다. 단, 다른 사이트에서 긁어오거나 한글 문서나 워드 프로세서 문서 부분에서 긁어와서 여기다 놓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이는 글자 외에 그 안에는 프로그램 암호화된 것들이 같이 와서 놓여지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시 메모장이나 현재 여기 에디터에서 직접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메모장에서 미리 작성해 가지고 옮겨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여기서 엔터키 한번 누르고 그 다음 카피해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 다음 컨트롤 A를 해서 글자 폰트의 크기 18, 18이 그래도 제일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18로 해놓고 여기에 다시 클릭한 다음에 요 상단에 보면 이미지 버튼, 이 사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원하는 사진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맨 처음에 등록됐을 때는 좌측으로 정렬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좌측으로 정렬되어 있다고 하죠. 가운데로 정렬하고 싶으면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가운데로 정렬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정렬 하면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우스를 모서리에 갖다 대면 화살표 방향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내리시면은 글자 부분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갖고 옵니다. 여기에 맞춰 가지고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면 여기에 링크가 있습니다. 사진 링크 해가지고 URL 주소 부분 여기 나오면은 이거 입력해 주시고요. 항시 HTTP 여기부터 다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현재 페이지에서 나올 것이냐, 외부 링크 클릭했을 때 새 창으로 뜰 것이냐. 대부분 외부 링크는 새 창으로 이렇게 적용해서 여기 확인 저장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링크 표시가 이렇게 딱 됩니다. 여기 링크가 됐다고 이렇게 표시되죠. 여기 앞에 보면은 캡션 넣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 설명 넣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평균적으로는 보이기에는 이렇게 작은 이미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낫고, 큰 이미지인 경우는 그냥 중앙에 놓는 것이 요새 대세입니다. 이렇게 중앙에 놓으시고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링크를 걸고 싶다 그러면 신청 시 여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여기잖아요. 여기 마우스로 드래그 한 다음에 여기 상단에 보면 여기 링크 있어요. 이걸 클릭해서 아까처럼 링크 주소 HTTP 버드 다 입력해야 됩니다. 하고 외부 링크 확인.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면 새 창으로 뜨게 됩니다. 동영상을 한번 넣어 볼까요? 여기 보면 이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튜브를 갖고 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영상이 있으면은 클릭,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기 공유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클릭해서 여기 URL 나와 있는 걸 복사해 가지고 내 사이트에 와서 여기 상단에 보면은 미디어 삽입이 있습니다. 클릭해서 URL을 입력해서 여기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영상이 자동으로 딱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쇼츠를 갖고 오고 싶다. 쇼츠 URL 부분에서 URL 부분에 여기 쇼츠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는 쇼츠는 여기에다가 넣어 볼게요. 원하는 위치 부분을 선택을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쇼츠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 쇼츠는 이런 것이 유튜브고요. 쇼츠는 여기 위에 보면 쇼츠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쇼츠를 누르면 쇼츠들이 나와요.
오늘의 목적지는 전북 임실군에 있는 국사봉 전망대다.
요거 부분을 링크를 연결, 여기 공유 있죠?
국사봉 전망대는 멋진 풍경이었다.
공유를 클릭. 그럼 URL이 나옵니다. 요거 복사 해가지고 복사해서 내 사이트로 가서 여기 부분에 이걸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넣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쇼츠라고 써 있어요. 그죠? 아까 전에 쇼츠를 이걸로 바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메모장에서 놓고 요거 카피해서 쇼츠 부분 지우고 넣어서 다시 영상 부분 되면은 아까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쇼츠라고 들어가 있었던 거를 이렇게 명칭을 바꾼 것입니다. 이렇게 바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등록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래서 등록 그러면 들어내리면 이 쇼츠가 페이지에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태그는 우리 제목 부분에 필요한 부분들을 최대한 태그로 등록하시는 걸 좋아요. 그래야지 노출이 더 잘 됩니다. 이렇게 작가, 뭐 대필 작가, 이렇게 여기에 보시면 여기 글 키워드 하고 콤마 띄어쓰기 하지 말고 다시 키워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 콤마로 구분되는 것입니다. 요 위에 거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위에 거 이거 콤마, 그냥 콤마만 썼어요. 이렇게 등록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일반 기사냐 아니면 또 기사형 광고, 이제 홍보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은 기사형 광고를 클릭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공유뉴스는 내 기사를 많은 신문사에 공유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거 필독사항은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여기에 위반되지 않는 사항만 올리셔야 합니다. 이거 동의하고 확인하고 눌러야지만이 여기 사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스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은 등록이 된, 접수가 된 겁니다. 접수가 됐다는 건 뭘 말하는 거냐면 내 기사가 현재 대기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신문사 운영하시는 편집장님이 기사의 내용을 보고 요 기사를 선택해서 승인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승인 부분이 표시가 되고 전체에 노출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